안녕하세요. 길 위의 반짝반짝한 순간들을 그림으로 남기고 싶은 샤이닝 아트입니다. 오늘은 아크릴 물감으로 양귀비 꽃밭을 그려봤어요. 저희 학생 한 분이 양귀비 꽃밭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그거가 예뻐서 저도 한번 그려보고 싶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가 그려봤으면 하는 소재들을 이야기 주시면, 댓글로 이렇게 이야기 주시면 한번 그려볼 테니까 종종 의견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양귀비 꽃밭을 실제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10년 전에 <laughs> 까미노 갔을 때, 그때 봤을 때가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도 그렇게 꽃이 만발한 풍경은 사실 본 적은 없어요. 네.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도 않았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또 까미노 얘기인가 싶겠지만 제가 풍경들을 보면 항상 생각이 나서 오늘은 10년 전에 갔던 그 까미노랑 이번 1월에 갔다 왔던 그 까미노를 한번 비교를 <laughs> 해보려고요. <laughs> 완전히 계절이 달랐어가지고 약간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요. 코로나 터지기 직전에 지금 제가 귀국을 했어서 정말 올해 안 갔으면 한 몇 년 영영 못 갈 뻔했어요. 제가 한 10년이나 정말 기다리고 기다려서 간 거였는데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10년 전에 갔을 때는 지금도 날짜를 기억하는데 5월 12일에 출발을 해서 한국에서 6월 23일 그쯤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늦봄? 초여름? 네. 초여름에서 약간 진짜 여름 가는 그중 날씨였던 것 같고, 이번에는 1월 1일에 출발해서 1월 중순쯤 들어왔기 때문에 완전 겨울이죠. 풍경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5월도 약간 추웠어요. 사실 산간 지방 이런 데를 가서 그런지 밤에는 좀 춥고 낮에는 정말 덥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겨울이 사실 우기라서 스페인은 비가 많이 온다고 했는데 저는 5월에 갔을 때가 비를 조금 더 많이 맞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아마 이제 그 까미노 후반 그 갈리시아 지방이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인데 이번에는 그쪽 지역을 안 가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3분의 1밖에 못 걸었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겨울이 생각보다 날씨가 되게 좋았어서 비도 별로 안 오고 되게 편하게 그래도 걸었던 것 같아요. 풍경은 이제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겨울 풍경도 좋았거든요. 되게 약간 황량하고 뭔가 다 진짜 마른 가지들만 있고, 근데 확실히 예쁘기는 봄, 여름, 가을이 예쁘긴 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완전 봄이랑 가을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5월, 6월쯤에는 정말 풀밭에 꽃들도 활짝 피고, 여름에는 이제 해바라기 꽃 있고 가을에는 되게 포도도 많이 열리고 그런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봄쯤에는 양귀비 꽃 이런 꽃들이랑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여름에는 좀 걷다 보면 되게 더워지잖아요. 그런 게 힘든데 겨울에는 사실 걷다 보면은 이제 몸이 적당히 따뜻해진다고 해야 되나? 엄청 땀이 흐를 정도로 엄청 덥고 이렇지가 않으니까 걸을 때는 오히려 되게 편하고 좋았던 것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겨울에 가장 큰 안 좋은 점은 짐이 좀 많아지는 거랑 중간중간에 바나 숙소가 많이 안 열어서 계속 확인을 하면서 가야 되는 거? 이런 점이, 근데 지금은 또 핸드폰 다 가지고 다니니까 계속 확인하면서 가니까 편하더라고요. 제가 10년 전에 갔을 때는 그때는 제가 핸드폰도 안 들고 가고 스마트폰 시대가 사실 <laughs> 아니었기 때문에 종이 프린트한 지도 들고 갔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길을 잃거나 이랬을 때 약간 잘못 들어도 좀 빨리 못 알아채고 이랬었는데 이번에 갔을 때는 계속 앱으로 확인하고 하면서 가니까는 별로 길도 잘 안 틀리고, 근데 그거 없어도 사실 잘 찾아가요. 너무 길이 잘 돼 있어서 찾기가 편해서 예전에 그런 거 없이 갔을 때도 좋았던 것 같아요.
헤매는 건 확실히 줄었지만, 그리고 식당이나 이런 것도 예전에 갔을 땐 굉장히 감에 의지해서 그냥 아무데나 막 들어갔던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는 구글 지도에서 별점도 확인하고 이러면서 조금 더 맛집 이런 걸 찾아서 갈 수 있으니까 확실히 편리하긴 해진 것 같아요. 유튜브 보다 보니까 어떤 분이 그 슬링백? 그거 하나 메고 까미노 가신 분이 있더라고요. 진짜 짐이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정말 걷기도 편하고 훨씬 좋기 때문에 여름에 간다면 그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여름에 간다면 그런 식으로 짐 꾸려서 가고 싶어요. 약간 겨울은 아무래도 두꺼운 옷이 들어가서 짐이 늘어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혹시 비도 많이 올까 싶어서 막 스패츠랑 이런 것까지 이번에 다 준비해서 갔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역시 스패츠는 하나도 안 썼어요, 이번에 갔을 때. 그냥 좀 바지 같은 거 좀 젖고 그냥 그날 빨아버리는 게 짱인 것 같아요. <laughs> 같은 길을 두 번 걷는 게 굉장히 느낌이 이상했어요. 이상하면서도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아, 내가 옛날에 여기를 이렇게 걸었었지 하면서 또 걷게 되고, 그리고 그때는 또 혼자였는데 이번에는 같이 가신 분이 계셨기 때문에 느낌이 또 많이 다르기도 했고, 근데 혼자 가도 이렇게 같이 가도 언제나 걸어도 좋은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가고 싶고 또 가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이번에 귀국하면서는 매해 이제 나머지 길을 이어서 걸을 예정이었거든요. 이번에 3분의 1만 걸었으니까 이제 내년에는 또 부르고스부터 조금 더 걷고 또 다른 길도 있으니까 또 다른 길도 걷고, 계속해서 걷고 싶다는 생각이. <laughs> 지금 다시 길이 열리긴 했더라고요, 알아보니까. 근데 여전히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조만간에 좀 편하게 다시 걸을 수 있는 날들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까미노에서는 이것저것 맛있는 것도 되게 많이 먹었었는데요. 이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까미노 맛집들이라는 <laughs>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탕을 저렇게 듬성듬성하게 칠하는 이유는 빨간 꽃으로 확실히 완전히 덮이지가 않고 약간씩 밑에 있는 색들이 조금씩 비치기 때문에 일부러 약간 하얀 공간들을 저렇게 남겨놓고 지금 칠했어요. 꽃을 조금 더 이제 묘사를 할까 하다가 약간 그냥 이번에도 좀 두껍게, 둔탁하게 그렇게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막 리얼하게 묘사하지는 않고 꽃 느낌만 살려주는 쪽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중간에 한 번씩 저렇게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냥 그림으로 봤을 때보다 약간 내가 어디를 고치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잘 보여서 저는 과정 중에 계속 저렇게 사진을 찍어서 한 번씩 확인을 해봅니다. 빛을 좀 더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선가 찾은 짧은 문구 하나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출처를 모르겠네요. 여행은 삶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위해 제 자신을 벗어나는 것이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날 되세요.